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우 농장에 왔습니다. 농장에 와서 첫 인상이 소가 너무 깨끗하고 잘 길렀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곳은요, 이천이십삼 년도 구제역 파동으로 이백여 두가 되는 한우를 몽땅 매몰 처분하고 그 이후에 일관사육에서 비육으로 돌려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의지의 축산인인데요. 우리 신병석 회장님 모시고 한번 호흡기 질환을 고치는데 아주 능통하다고 하시니까요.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네. 아니, 소가 너무 잘 기르셨어요.
원래 잘 올라왔어요. 이번에 신경 좀 썼더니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소 입식되면 호흡기를 한 달 안에 싹 마무리해서 안정을 시켜놔요.
어, 네.
들어온 날 고사를 해서 아예 한 달 안에 호흡기서부터 구제역을 한번 만났기 때문에 구제역 백신까지 싹 마무리를 합니다.
호흡기를 완전히 잡아놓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제역 때문에 마음이 아팠잖아요.
아, 자식 같은 소 끌어먹고 참 마음고생도 많고 고생 심했죠. 그거 바로 하고서 재입식한 거예요.
어, 입시. 제가 듣기로도 호흡기를 제대로 잡는 비법이 있어요?
거의 예방으로 우리는 하기 때문에 이전에 유금익일 때 봐서 호흡기를 네.
예방으로. 음. 예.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는 걸 배웠기 때문에 예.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들어온 지 몇 개월 된 소예요?
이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손에
어, 그럼 얼마 만에 나가요? 이게 몇 킬로 되면?
요게 보통 거의 톤수에 나가죠. 톤은 나가죠.
어, 일 톤.
걸추
그럼 이제 요게 이제 시장에 출하되는 건 언제쯤?
삼십 개월에서 삼십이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 가격 대비 또 안정이 돼서 맞으면 좀 일찍 출하를 하고 안 맞으면 더 밀고.
아, 음. 아하. 소값이 그래도 다행히 추석 가고 거지면서 많이 회복이 됐잖아요.
그래도 아직 회복 안 된 거예요. 여적지 계속 축산농가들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소를 이렇게 키우신 거 보니까 비육에 노하우가 있는 것 같은데 뭐 특별한 비법 있어요?
비육은 뭐 특별한 거 없고 질병 호흡기 같은 거 그냥 확실히 잡고, 첫째가 바닥이죠. 바닥에 진짜 소궁둥이 똥 하나 안 묻도록 먹이면 되는 거예요.
잘 관리해주고, 어, 소 궁둥이에 똥이 안 묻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사료는 어떻게 해요? 사료
사료는 우리 축협 티엠알로 그전에는 거의 비육사료를 먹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급육 쪽으로 가다 보니까 티엠알로 다 잡았어요.
쓰고, 네.
거기에 이제 요새는 또 화식사료가, 화식사료는 또 말 그대로 열을 가해서 삶아서 옛날 쇠죽 쓰던 삶아서 먹이는 거죠.
화식사료가 뭐예요? 화식사료. 아, 그런 게 나와요?
많이 좀 먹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계 설비해서
나오는구나. 그 화식사료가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는데 지금 많이 분포가 됐어요.
오. 가격은?
가격은 저 자기가 구해서 먹이는 사람들은 싸게 먹이고, 많이 해본 사람들은 가격을 바제 같은 걸 많이 저 구입을 하는 모양이더라고, 싸게.
어. 어. 그 농장 규모가 꽤 큰데 몇 대예요? 비육이 도대체 지금?
지금 요 비육 그리고 여기 있는 것만 삼백 도예요.
한 달에 사료값이 얼마 들어가요?
요새 삼백 도에 한 육천씩 들어가요.
한 달에 육천만 원. 그러니까 보통 등급을 잘못 내서는 타산이 맞추기가 어렵겠죠.
그렇죠.
지금 현 시세로는, 그죠?
어렵죠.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우리 신이사님은 상당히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어요. 이제 이 출하될 때쯤 사료를 좀 조정을 해야 되죠? 어떻게?
아니요. 요 지금 저기는 비육들은 자기 먹는 거 마치 예, 무제한급이에요.
그냥 그대로 비육. 예. 계속 먹여서, 그럼 티엠알, 티엠알 사료를 계속하고, 어, 뭐, 음.
올티로다가 육성서부터 나갈 때까지 다 올티로 가는 거예요.
그럼 뭐, 관리에 이제 뜨거운 여름 관리는 잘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야 뭐 기상이 괜찮으니까죠.
그렇죠.
뜨거울 때 여름철은 어떻게 했어요?
여름철엔 별거 없어요. 저 선풍기가 지금 소형 대형 해갖고 방법이 올해 같은 해도 소형까지 다 틀어주니까 부드럽게 넘어갔어요.
어, 어. 그러고 지금 축사 위에 태양광이 다 설치되어 있는데 이건 얼마 정도 규격을 한 거예요, 태양광은?
태양광이 요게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일 호, 이 호에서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그러면 지금 요즘 얼마 정도 나와요, 소득이?
요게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한, 한 달에?
예. 그 남았다니 지금 이 설치비가 얼추 삼억 들어갔는데 거기에 지금 같은 십 년간 뭐 그 갚아야 되는 거라 이거는 십 년까지는 갚아야 되니까 뭐 그, 그 이전에는 뭐 소득이 없어요.
어, 예. 갚아야지 뭐, 그거. 응? 음, 갚는 거라. 음. 어. 그 전에 일관 사육을 하시다가 구제역을 거치면서 정말 눈물나게 매몰하고 이제 비육으로 왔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구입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사다 보면 호흡기라든가 질병 관계도 많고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일괄 사육도 괜찮죠.
음, 음, 음.
집에서 자가 생산해서 개량해서 거의 우리는 뭐 비육해서 거의 나가는 거지.
또 키우고 뭐 그때까지. 음. 음.
이번에 이번에 싹 정리하고 새로 이렇게 놓기는 또 처음이에요.
그럼 이제 요게 나가는 시기는 구정 때는, 구정 때는 많이 나가겠네.
구정 때는 돼야 나가지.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크기가 비슷비슷해 가지고 동시 출하가 많이 되겠어요.
거의 동시출하고 투자가 많이 되지.
음, 음. 그 구제 이겨내시고 소 잘 키우시고 축산인은 축산인입니다. <laughs> 오늘 바쁘신데 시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우 농가의 가장 큰 아픔인 구제역을 이겨내고 이렇게 멋지게 소를 길러내고 계십니다. 이 축산이 지금 한우가 가격이 하락해서 어렵다고 하지만 우리 신병석 이사님은 소의 등급으로 승부를 하는 그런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티엠알 사료를 사용하고 익혀서 먹는 사료를 구입해 먹이면서 바닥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하면서 소를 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육을 하면서 일관 사육에서 비육으로 전향하셔가지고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이겨낸 의지의 축산인을 만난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